자, 오늘 이제 3월 28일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제 피츠버그 이 배지환 선수 정말 기쁜 소식을 저희가 전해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어제 저녁이었죠. 이제 스타뉴스 이상희 통신원의 또 이제 보도였는데 배지환 선수가 시즌을 메이저리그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제 관계자를 통해서 이제 전해왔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 스프링 캠프에서 눈에 띄는 좋은 성적을 거두진 못했지만 빠른 발을 이용해서 폭넓은 수비와 주루 능력 그리고 전술의 다양한 소화 능력 등 가능성을 인정받은 것 같다. 이렇게 전문가가 귀띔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이 배지환의 여러 가능성을 리빌딩 중인 피츠버그의 팀 사정과도 잘 맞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사실 뭐 스타뉴스 이상희 통신원이 보도한 것 외에도 현지 지역지에서도 지금 트립 라이브, 이 피츠버그가 유틸리티로 기용할 배지환의 자리를 위해서 빅리그 로스터를 정리를 했다. 지금 보니까 이 스프링 캠프 때 여러 명의 선수들이 지금 뭐 옥석 <laughs> 가리기에는 아니지만
옥석? 옥?
그냥 돌 가리기, <laughs> 석 가리기.
<laughs> 좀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만.
이게 피츠버그 경기를 자주 시범 경기 중계를 하다가 흑화한 사람이 됐잖아요, 지금.
<laughs> 근데 사실 스웨거티라던가 타일러 매지라던가 좋은 성적을 거둔 선수들도 있었지만 이 결과적으로 살아남는 선수들을 살펴보면은 배지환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 메이저리그에서 통할 만한 툴을 보여주는 젊은 선수들 아니면 메이저리그에서 뭐라도 보여준 적이 있는 선수들을 아무래도 모든 구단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고 피츠버그 역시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개막 로스터 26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타자 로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9명, 이제 선발 라인업에 올리는 9명, 그리고 이제 벤치 4명까지 했을 때 13명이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 이제 벤치 멤버로 일단 배지환 선수가 이름을 올린 것 같은데, 케이넌 스미스 은지바와 함께 이제 배지환 선수가 생존을 했습니다.
직바입니다.
네.
스미스 직바.
그리고 이제 코너조와 백업 포수 타일러 하이네만까지 벤치 4자리를 딱 차지한다고 한다면 이제 26인 로스터, 이 타자 한 명으로서 이제 배지환 선수가 개막 로스터에 들 가능성 굉장히 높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2018년에 미국으로 건너갔으니까 지금 5년 만이죠. 5년 만에 빅리그 첫 개막전부터 26인 로스터에 진입하는 데 성공한 배지환 선수인데요.
그리고 사실 지난해 이제 9월 말에 메이저리그에 call-up해서 이제 드디어 데뷔를 또 하지 않았습니까? 10경기 남짓 정말 짧은 기간이긴 했지만 그 경기에서 무언가 이 가능성을 보여준 것은 확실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타율도 3할 3푼 3리였고 OPS가 0.8을 넘은 것도 당연한 얘기지만 도루 3개 그리고 정말 그 과정에서 기습번트라던가 여러 가지 플레이를 통해서 빠른 발 그리고 수비 능력 이런 본인의 툴을 확실하게 증명을 하면서 10경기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거는 모두 보여줬다 이런 평가를 받았었죠.
그래요. 비시즌에도 철저히 뭐 개인 훈련하고 또 bulk up도 하고 이제 빅리그 로스터 진입을 노렸어요. 저희가 뭐 작년 말에 이제 인터뷰했을 때에도 아, 개막 로스터 들면 진짜 좋겠지만, 그리고 이 최지만 선배와 같이 이제 시즌을 시작하면 정말 좋겠지만 저만 잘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나서 진짜 겨울에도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는 모습이 계속 인스타그램이라든지 SNS에 올라왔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전 해적 선장 앤드류 맥커친을 영입을 하면서 외야 한 자리가 더 차버리는 바람에 이 배지환 선수가 노릴 수 있었던 이 주전 중견수라던가 이런 포지션에서 조금은 걸림돌이 됐고, 이 배지환 선수도 맥커친을 영입했다고 했을 때 아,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하죠.
<laughs> 그래요. 이 베테랑 영입이 조금 악재가 됐을 것 같은데 이 앤드류 맥커친 1년 500만 달러의 친정팀 복귀하지 않았습니까? 사실은 뭐 팀 내 위상, 이 피츠버그에서 MVP까지 탔었던 선수고 피츠버그에 정말 이 몇십 년 만에 전성기를 다시 한번 이끈 선수가 또 맥커친이기 때문에, 게다가 내년에, 올 시즌이죠. 올 시즌에 사실 성적을 보고 팬분들이 오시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맥커친 보러 한번 가볼까?
그렇죠.
이 티켓 파워를 가진 선수이기 때문에 영입했다는 의견도 있었거든요.
이 시범 경기에서 맥커친이 팔꿈치의 통증을 느끼면서 출전하지 않았을 때 전까지, 그러니까 맥커친을 영입했던 초반에는 이 시범 경기 중계를 제가 하잖아요. 거의 대부분이 맥커친 어떻게 생각하냐 인터뷰였어.
아,
선수들을 상대로 인터뷰를 많이 하잖아요. 코치들을 상대로 하잖아요. 맥커친 다시 온 거 어떻게 생각하냐.
어,
맥커친 존경하던 선수 맞냐. 이런 식으로 약간 유도신문을 할 정도로 이 팀 내 위상이 확실한 선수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제 출전을 하겠지만, 선발로 출전을 하겠지만 지금은 이제 부상자 명단에 오르진 않았는데 개막전 출전도 좀 불투명한 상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선발로. 그쵸. 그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오른쪽 이 팔꿈치 쪽에 통증을 느껴가지고 스프링 캠프 경기도 결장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컨디션이 정상이라면 웬만하면 이제 선발로 나서겠지만 만약에 좋지 못할 경우에는 이제 맥커친 선수가 선발 라인에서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게 배지환 선수가 개막 로스터에 합류하는 데 있어서 이 맥커친 선수의 이 출전 여부, 요것도 굉장히 좀 중요할 전망입니다. 네.
그렇죠. 어쨌든 최지만 선수와 배지환 선수가 모두 26인 로스터 진입이 굉장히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야수 두 명이 한 팀에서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개막을 맞는 거는 한국 메이저리그 역사상 처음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
이 스프링 캠프 때 사실 배지환 선수가 성적이 막 그렇게 좋지는 못했거든요. 18경기에 나와서 11안타 4도루, 타율이 2할 4푼 4리, OPS 0.559였는데 사실은 지난해에 이 보여줬었던 컨택 능력이나 이런 것들, 요번 스프링 캠프 초반에 좀 헤매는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한 5경기, 6경기 정도를 제가 중계할 때 보니까 헤매는 모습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오프 시즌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열심히 했잖아요. 그리고 장타를 좀 더 치고 싶다 이런 의지를 확실하게 저희와 인터뷰에서 드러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스윙이 컸어요.
아하.
스윙이 크고 카운트 초반에 배트를 내는 이 공격성이 너무 강했었어. 근데 이 시범 경기를 치르면서 점점 지난 시즌에 보여줬던 모습, 본인의 장점을 활용하는 거죠. 기습번트라던가 아니면 반대쪽으로 밀어친다던가 이런 타격 패턴의 변화를 주면서 타율이 많이 올라왔어요. 2할 4푼 4리의 타율이 시즌 이 스프링 캠프 초반을 생각해 보면은 그땐 1할도 안 됐었거든.
그렇죠.
최근으로 좁혀보면은 3할이 넘는 타율을 기록한다는 얘기이기도 하고, 또 그 과정에서 빠른 발, 주루, 또 이제 수비 이런 부분에서 배지환 선수가 분명히 경쟁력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제 28회 오늘 경기에서도 이 배지환 선수가 2루수로 선발 출전을 했는데 7회 말부터는 이제 중견수로 이동해서 포지션 변경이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 뭐 내야에서 2루에서 유격으로 가거나 유격에서 2루로 가거나 이런 적은 있었고 또 외야 중견수에서 좌익수로 가거나 이런 경우는 있었는데 경기 내에서 2루 보다가 외야로 나간 거는 오늘 경기가 또 처음이었거든요.
배지환 선수는 이게 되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수비 이동에도 이 수비 이동이 선수들의 수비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고, 주릭슨 프로파도 그랬대잖아요.
그쵸.
포지션이 고정되지 않다 보니까 한 포지션에 집중하기 힘들어서 수비가 나오지 않는, 실력이 나오지 않는. 하지만 지난해 좌익수로 고정되면서 엄청 좋은 성적을 기록했는데, 배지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젊은 선수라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없어요. 중견수로 나오면 중견수 수비 굉장히 잘하고요. 이루수로 나왔을 때도 이루수로서 상당히 넓은 수비 범위를 보여주는데, 이런 식으로 기용을 한다는 거 분명히 정규 시즌에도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약간 보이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 수비력에 흠잡을 데가 없다라는 게 일단은 배지환 선수의 정말 큰 강점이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뭐 유격수 같은 경우에야 뭐 오닐 크루즈 팀 내 최고 타자 유망주가 딱 버티고 있는 자리니까 좀 어렵다고 따졌을 때 이 정규 시즌 개막했을 때 이 선발 라인업을 좀 비집고 들어가려면 이루수 자리 여기는 좀 뺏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핸드폰을 떨어뜨린 남자, 이 로돌포 카스트로가 맡고 있는 2루 포지션, 일단 주전으로 예상되는 선수는 카스트로이긴 한데요.
그쵸.
시범 경기 성적 역시, 그리고 지난해 성적 역시 비슷한 게 2할 초반대 타율에 풀시즌 같은 경우에는 한 두 자릿수 홈런 간신히 때려낼 수 있을 정도의 장타력, 수비는 상당히 좋아요. 유격수를 볼 수 있을 정도로 수비는 좋긴 한데 컨택 부분 그리고 이 출루 능력 부분에서 약간 약점을 드러내기 때문에 배지환 선수가 실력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밀어낼 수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요번 시범 경기 때도 이 카스트로 선수가 타율이 2할 2푼 6리, OPS 0.626, 이 컨택에 확실한 약점을 가지고 있고 이 선수의 또 큰 좀 약점이라고 했을 때는 볼넷과 삼진 비율 진짜 선구안이 또 그렇게 좋은 성적은 편은 또 아니더라고요. 너무 타석에서 공격적인 부분도 있고.
그렇죠? 볼넷이 3개인데 삼진이 19개입니다. 그러니까 볼삼비 부분에서도 약간 개선할 점이 있고요. 또 사실 중견수도 배지환 선수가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자리인데 잭 스윈스키를 중견수로 이제 시범 경기 동안 계속 실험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수비력이 코너 외야수를 볼 때와는 좀 차이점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수비 범위가 살짝 좁은 편이어가지고 과연 풀타임 중견수를 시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스윈스키도 사실 로돌포 카스트로랑 굉장히 비슷한 유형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파워는 분명히 지난해 19개 홈런을 때려냈을 만큼 있기는 한데 타율이 2할 초반대, 출루율도 2할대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 두 자리는 배지환 선수가 충분히 실력으로 쟁취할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쵸. 그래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앞에 뭐 카스트로라든지 스윈스키라든지 이런 선수들은 일발 장타를 갖췄지만 좀 이제 배지환 선수는 다른 유형으로 좀 팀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 로스터 한 자리를 또 따내는 모습, 주전 자리 한 자리를 또 따내는 모습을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 이 최지만 선수 최근에도 좀 결장이 좀 잦더라고요. 요거는 좀 왜 그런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많은 선수들한테 기회를 준다는 명목이긴 한데 최지만 선수 같은 경우에도 팔꿈치 상태가 완전히 정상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좀 관리를 해주는 차원도 있고, 사실은 오닐 크루즈 같은 경우에도 또 이제 키브라이언 헤이스 같은 경우에도 시범 경기에서 출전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 왜냐면 피츠버그는 이번 스프링 트레이닝 기간 동안에도 그 옥석 가리기를 계속하느라고 주전급 라인업을 거의 내세우지 않았어요.
아니 지금 이제 31일 사흘 뒤면 이제 개막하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백업 선수들을 많이 기용하고 이러는 팀은 여기밖에 없다니까요.
맞아요. 다른 팀은 이제 주전 라인업으로 나오는 상황에서 맞붙으면은, 그래서 이 스프링 트레이닝 성적이 좋지 않은 원인도 어느 정도 거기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최지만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카를로스 산타나가 지명타자, 그리고 최지만 선수가 1루수로 출전한 경기가 대부분일 것 같아요. 코너조 같은 경우에는 뭐 외야수도 볼 수 있고 1루수도 볼 수 있는 선수이고 지명타자로 출전하겠지만 많은 플레잉 타이밍을 빼앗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우타자기 때문에 뭐 가끔 가다가 뭐 좌투수가 나올 때 뭐 그때 그 정도?
플래툰으로 한번 써보던가 뭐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피츠버그 이제 개막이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신시내티를 상대로 개막전을 또 치르게 되는데 이 배지환 선수 그리고 최지만 선수의 또 올 시즌 또 풀 시즌을 쭉 이제 메이저리그에 붙어 있으면서 좋은 성적을 거둬주기를 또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사실 저 보니까 일정도 보니까 피츠버그 거의 뭐 전담 비슷하게 가더라고요.
아, 그치. 아, 기대가 큽니다. 이제 한국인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잘해줘야지 또 제가 기분 좋게 중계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옥석 가리기, 뭐 정규 시즌까지 이어가진 않을 테니까 예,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늘 또 배지환 선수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배지환 선수의 2023 시즌 활약 또 어떻게 기대를 하고 계시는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